네, 반갑습니다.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입니다. 오늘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은 2차전지 40조 승부입니다. 빌게이츠도 몰빵 중인 신 2차전지 저평가주 TOP3 공개하니까요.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이전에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현재 구독자 23,100명 달리고 있습니다. 3만 명을 향해 달려가고 있고요. 다른 거 안 바란다고 했습니다. 제가 구독자 2만 명 이벤트를 진행한다라 말씀드렸고 현재 진행 중입니다. 어떻게 진행하고 있냐? 바로 이 구독자분들한테 2021년 급등이 나왔던 총테마 정리 강의를, 총테마 정리 자료집을 제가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총테마 자료집을 어디서 받을 수 있느냐 하시면 이 방송 끝까지 보시면 알아갈 수 있으니까 꼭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딴 거 안 바라죠? 영상들 보시고 저희 유튜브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 좋아요, 그리고 딴 거 안 바랍니다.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드리니까요. 구독하시고 구독자 이벤트까지 모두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주제는 바로 2차전지 40조 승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과연 어떤 종목들이 바닥에서 상승 랠리가 나올 수 있을지 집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알려드리겠는데 그 이전에 제일 중요한 게 일단은 시장의 방향성을 먼저 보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번 12월에 미국 테이퍼링 가속화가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가속화에 따라서 1월에 대한민국에 또 금통위가 진행이 되거든요. 금통위가 금리 인상을 결정을 하는 거죠. 그래서 아마 테이퍼링 가속화가 진행이 됐다면 1월 금리 인상 가능성 매우 높습니다. 금통위가 1월 14일이거든요. 그렇다고 한다면 충분히 이 1월 14일 이전까지 국내 증시가 좀 지지부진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일전에 우리가 11월 금리 인상 전까지 증시가 애매했죠. 비슷한 흐름으로 아마 연초가 1월 14일까지 좀 지지부진할 수 있고, 개별적인 이슈, 그동안 눌렸던 종목들 위주로 반등이 나오거나 상승 나올 수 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강의를 더 집중해야 된다. 그래서 충분히 2022년 초에 급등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새로운 2차전지 저평가주 정리해드리니까 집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게 2차전지는 테슬라를 봐야 된다. 테슬라 지분이 약 10%를 일론 머스크가 매도를 한다라고 발표를 했고요. 그래서 10%가량 대략 매도를 끝냈습니다. 1390만 주 정도를 매도를 했는데 총 원래 지분 10%는 1700만 주예요. 그러니까 아직 멀었죠. 근데 그래서 그런지 이번에 이제 일론 머스크가 매도를 조금 더 진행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머스크가 테슬라 1.2조 원어치 또 매각을 진행을 했고요. 지분 10% 매도의 목표에 거의 근접했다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10억 2천만 달러, 약 1조 2,100억 원을 추가로 매도를 했고요. 쭉 보시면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에 제출된 자료를 이용해 머스크가 93만 4,090조를 매각을 했습니다. 그러면 정확히 보자면은 총 지금 매각한 수는 1,560만 주고요. 1,700만 주까지 140만 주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총 19조 원의 현금을 챙겨놨고요. 근데 머스크가 목표로 하는 지분 10%를 달성하려면 아직 140만 주가량, 아까 얘기한 대로 1,700만 주를 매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약 지금 거의 다 매도가 끝난 상태고 많이 나와봐야 140만 주 이상 안 나오지 않겠느냐, 뭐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매도를 한 이유는 아까도 설명 뭐 전에도 간단하게 드렸지만 트위터에다가 매도할까 말까 물어봤는데 매도하라 그래서 매도를 한 거예요. 네, 그래서 매도를 한 거고, 그래서 약 지분 10% 매각 목표에 거의 근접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순자산은 331조 원입니다. 전 세계 1등이죠. 그래서 지분 매각이 거의 다 끝났다라는 얘기는 뭐냐 한다면은 항상 말씀드리죠. 네, 2차전지의 조정이 거의 끝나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테슬라를 주가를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가가 최근에 바닥에서 상승이 나와주고 있죠. 왜 나오냐? 일론 머스크의 매도가 거의 끝나갔기 때문에 반등이 나와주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테슬라 반등과 함께 2차전지 관련주들 다시 바닥 대비 우상향세가 기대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러면은 무슨 2차전지냐 물어볼 수 있다 한다면은 대한민국의 자존심입니다. 바로 전고체 전지라고 부를 수 있을 것 같고요. 왜 전고체 전지냐? 보시면 아시겠지만 배터리에서 수소 비행기까지 빌 게이츠 투자 방향에 주목해라라고 지금 전 세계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뭔 소리냐? 이 뉴스는 2020년 12월 17일 1년 전 기사입니다. 1년 전부터 빌 게이츠가 투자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 세계가 관심을 가지고 있지만 빌 게이츠도 관심을 가지고 있는 투자라는 거죠. 쭉 보시면 2020년 포브스 기준 약 121조 원의 자산을 보유하고 있는 빌 게이츠의 투자 방향에 좀 집중되고 있습니다. 일단은 최근에 수소, 특히 친환경 에너지에 관심이 많다라는 거예요. 수소 연료 항공기 스타트 제로 ABI 투자한 소식이 전해졌고 여기저기 투자를 했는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 바로 퀀텀 스케이프, 바로 15분 이내에 전기차 배터리 용량의 80%까지 충전되는 기술력입니다. 관련 업계 등에 따르면 지난 8일 퀀텀 스케이프가 개발 중인 전고체 배터리 실험 결과가 주목을 받았습니다.
퀀텀스케이프는 한 번 충전으로 300마일, 483km를 주행할 수 있고 통상적인 수명도 12년에 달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전고체 배터리가 뭐냐? 전지 내부에 양극과 음극 사이에 있는 전해질을 액체가 아닌 고체로 바꾼 전지로 차세대 배터리라는 거죠. 그래서 에너지 밀도가 높게 대용량 구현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에너지가 좀 더 오래가고 강하다는 소리죠. 전해질이 불연성 고체이기 때문에 발화 가능성, 그러니까 터지지도 않는다. 안전하고 더 센 배터리가 전고체 전지라고 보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중국의 CATL, 일본 파나소닉 등 모두 개발 중입니다. 그러니까 미래의 에너지인 거예요. 미래의 배터리인 겁니다. 현재로서는 전고체 배터리를 가지고 전기차를 만드는 기업은 없지만 미래에는 전부 다 전고체로 써야 되는 상황이 올 것이다라는 거죠. 미국의 배터리 업체인 퀀텀스케이프는 자신들이 개발 중인 전고체 배터리가 15분 이내에 전기차 배터리 용량의 80%까지 충전할 수 있고 영하의 기온에서도 잘 작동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원래 전기차는 급속으로 80%가 충전하는데 1시간가량 걸리지만 15분 만에 기술력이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왜 중요한데, 퀀텀스케이프에는 누가 빌 게이츠와 폭스바겐으로부터 투자를 받았다라는 거죠. 빌 게이츠가 어디다가 바로 퀀텀스케이프라는 전고체 전지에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2차 전지에서도 여러 가지 LFP가 있고 NCM이 있고 니켈 코발트 망간이 있고 NCA가 있고 니켈 코발트 알루미늄이 있고 LFP가 있지만 결국에는 어디로? 미래에서는 전고체 전지로 갈 수밖에 없다. 왜? 불도 안 나. 그리고 에너지도 강해. 당연히 쓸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빌 게이츠도 투자를 해놓은 상태라는 거죠. 거기에 가장 우리는 가치를 줄만 하다라는 거고, 실제로 대한민국에 있는 포스코 같은 경우에도 전고체 배터리 소재 합작사를 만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보시면 포스코가 전고체 배터리 소재 합작사를 설립을 하고요. 이번에 출범하는 지주회사인 포스코홀딩스가 합작법인에 258억 원을 투자해서 지분 40%를 취득하고요. 내부연 내년 1분기 4분기 중 설립할 예정입니다. 전고체 배터리는 현재 리튬이온 배터리를 대체할 차세대 배터리의 대표주자로서 아까 얘기했죠? 불도 안 나고 에너지도 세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포스코는 지난 9일 재정위원회를 열어 고체 전해질 사업을 위한 합작법인 설립을 결의를 했고요. 합작 상대방이 어디인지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내년 1, 4분기에는 합작회사의 설립 작업이 끝날 것으로 보고 정식 계약이 체결되지 않아 합작사를 공개는 아직 안 한다. 하지만 전고체 전지를 이번에 합작사를 통해서 개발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포스코는 지주회사 전환을 발표하며 2차 전지 소재 부분을 7대 핵심 사업 중 하나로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양극재, 음극재 생산 능력을 약 11만 5천 톤에서 오는 2030년까지 68만 톤, 거의 6배가량 성장시키겠다라고 밝힌 상태고요. 그 다음에 전고체 전지용 소재도 개발해 나가겠다. 전고체 배터리 시장 진출을 공식화했습니다. 미래는 결국 전고체 전지다라는 거고, 전고체 전지는 꿈의 배터리입니다. 아까 얘기한 대로 불도 안 나고 에너지가 강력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밀도가 높아 전기차의 안전과 주행거리를 높이고 충전 시간을 절약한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아까 포스코가 7대 핵심 사업이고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2차전지 소재가 추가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 보면은 전기차 전고체 배터리 분야에서 가장 앞선 기업은 일본의 도요타 자동차고요. 올해 9월 세계 최초로 전고체 배터리를 적용한 자동차의 프로토타입을 공개했습니다. 그러니까 프로토타입이라는 게 아직 출시는 안 됐다라는 거예요. 그냥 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준 거고, 삼성 SDI가 2027년, LG가 2027년, SK이노베이션이 30년까지 만들겠다라고 발표를 한 상태입니다. 어쨌든 넘어가야 된다라고 이번에 발표를 한 상태고요. 그뿐만 아니라 이번에 포스코 케미칼이 뭐 했다? 바로 GM과 손을 잡고 전고체 배터리 직진 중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동차 회사들, 제너럴모터스부터 시작해가지고 대부분의 업체들은 전고체 전지로 달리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쭉 보시면은 미국 제너럴모터스 GM과 전고체 배터리의 협업을 염두에 두고 포스코 케미칼과 손을 잡았다는 분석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하이니켈 배터리용 소재를 넘어 전고체로 협력 범위를 넓히며 GM의 핵심 파트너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사실 GM은 원래 LG에너지솔루션이랑 합작사 얼티엄 셀즈를 만들었습니다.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합작사를 설립을 하거든요. 대부분 GM이라든가 뭐 포드라든가 스텔란티스라든가 얘네들이 이제 전 세계적인 이제 완성차 업체입니다. 완성차 업체들이 이렇게 합작사를 설립을 해요. 어디를? 배터리 만드는 회사랑. 왜? 결국에는 2차 전지는 자동차에만 쓰는 게 아니라 정말 모든 산업과 일상생활, 정말 우리가 주거생활에 쓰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더욱더 수요가 많아질 거기 때문에 고정적인 배터리를 만들어줄 것이 필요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뭐 흔히 삼성 SDI나 아니면은 흔히 SK온이나 아니면 LG 에너지 솔루션이나 대부분 이런 기업들, 배터리를 만드는 기업들과 합작사를 설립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양극재 공급사로 포스코 케미칼을 선정을 했고요. 4월 양극재를 공급하기로 합의를 했으며 이달 초에는 미국의 양극재 가공을 맡는 합작 공장을 세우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 내용을 보면은 포스코랑 GM이랑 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고 우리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GM이 전고체 배터리 소재 기술도 눈여겨보고 있다라는 거죠. 아까 얘기한 대로 전고체 배터리는 뭐 이런 이런 이유다. 뭐 밀도가 높고 안전하다, 에너지가 세다 라는 부분이고, GM이 전고체 배터리에 높은 관심을 보이며 전고체 배터리를 비롯한 미래 기술을 연구하고자 내년 중순 개설을 목표로 미국 미시간주의 배터리 개발 센터를 짓고 있습니다. 그래서 LG 에너지 솔루션은 여기 연구 인력을 보내며 이제 전고체 배터리를 좀 더 강하게, 좀 더 세게, 좀 더 빠르게 만들기 위해서 도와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GM은 이미 미국의 리튬 메탈 배터리 회사 SES에도, 얘네가 원래 전고체 만드는 회사입니다. 1억 3,900만 달러를 이제 쏟았습니다. 약 1,600억이죠. 2023년까지 시제품을 생산할 계획이고, 뭐 어떤 배터리가 좋을지는 좀 봐가면서 가자라는 거죠. 그래서 GM이 전고체 배터리 시장을 선도하기 위한 다양한 움직임을 보이는 가운데 업계에서는 포스코 케미칼이 적합한 파트너다. 왜? 이 포스코가 아까 얘기한 대로 전고체로 나아간다고 했고, 그 다음에 이미 양극재를 GM과 LG에너지솔루션에 공급하고 있고, 아 그럼 해볼 만한 거 아니냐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기대감이 상당히 크고 결국에는 전고체로 직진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최근에 걸리는 게 뭐냐, 아 근데 전고체 오케이 좋은 거 알겠습니다. 근데 최근에 LFP 때문에 조금 흔들리지 않나? LFP가 좋기도 하고 싸기도 하니까 뭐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대한민국도 가만히 있을 수는 없다. 테슬라 없고 한국 시장 노리는 중국이고요. 프리미엄 K배터리 40조 승부수를 이번에 둡니다. 중국이 K배터리 텃밭 공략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유럽 공장을 확충하고 미국 생산시설 구축을 준비 중인 것으로 알고 있고요. 현대 쌍용 자동차 등과도 협력을 맺으면서 안방시장을 또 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LG, 삼성, SK가 프리미엄 시장에서 우위를 바탕으로 중국에 대응하겠다. 우린 싼 거 안 합니다. 비싼 거 한다. 이 소리죠. CATL이 첫 번째 해외 배터리 생산기지인 독일 튀링겐 공장 가동이 본격화된 부분에서 사실상 조금 이제 LG나 SK나 삼성이 좀 떨리고 있다는 거죠. 하지만 LG 에너지솔루션 유럽 공장이 위치한 폴란드가 유력을 한 부분이고 해가지고 지금 계속해서 지금 계속 긴장을 서로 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중 무역 갈등 여파로 중국의 기회가 제한적일 것이라던 북미 시장에서도 속속 중국의 수주가 잇따르고 있고, 사실상 테슬라도 발표를 했죠. LFP를 쓰겠다고. 그럼 중국 거를 쓰겠다는 말밖에 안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전기차 1위 테슬라가 중국과 밀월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북미 공장은 일본의 파나소닉으로부터, 상하이 기가팩토리는 LG 에너지솔루션 CATL로부터 각각 원통형 배터리를 조달해 왔는데, 리서치에 따르면 테슬라가 최근 발주한 55기가와트 물량을 CATL과 BYD에 수주를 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조금씩 애매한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대한민국이 가만히 있느냐? 절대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중국의 견제에 대응하기 위한 각사의 전략도 눈여겨볼 만하다. LG, 삼성, SK 배터리 빅3는 정부와 협력 아래 2030년까지 국내에서만 R&D 등 분야에 약 40조 6천억 원을 투자해서 배터리 경쟁력을 강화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LG 에너지솔루션과 삼성 SDI는 차세대 기술로 손꼽히는 전고체 배터리 개발에 공을 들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미 삼성 SDI 2027년, LG 에너지솔루션 2028년 각각 상용화에 나설 방침이고요. 전고체 배터리 양산에 앞서 1, 2년 단위로 기존의 그러니까 NCM, NCA 리튬이온 배터리의 성능을 향상한 신제품을 보이겠다. 결국엔 뭐다? 전고체 배터리다.
그래서 LG에너지솔루션과 SK온은 대대적인 또 글로벌 생산량 확대와 포트폴리오를 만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LFP 배터리가 중국이 굉장히 강점인데 이거를 뭐 전기차에 적용하는 방안이라든가 여러 가지 방안을 준비하고 있는데 결국의 끝은 뭐다? 전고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40조 투자도 어디로 간다? 전고체로 간다. 그리고 누가? 일본도 어디? 닛산입니다. 2030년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 시키겠다고 이번에 발표해서 10조를 또 투입을 합니다. 도요타뿐만 아니라 닛산 자동차가 2030년까지 전기자동차 등 친환경차 관련 기술에 10조 원을 투자할 방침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쭉 보면은 요미우리 신문에 따르면 닛산은 이 같은 내용을 담은 장기 경영 전략과 투자 계획을 세웠고요. 약 10조 원가량의 거액을 부을 예정입니다. 쭉 보시면 닛산은 고출력에 소형화하기 쉬운 데다가 발화 가능성이 낮은 전고체 배터리를 오는 2030년까지 상용화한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결국에는 뭐다? 미래는 전고체다. 도요타, BMW 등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이 속속히 전고체 배터리 기술 확보에 나서는 가운데 닛산도 준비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닛산도 준비 중이다. 그럼 닛산만 준비 중이냐? 그렇지가 않습니다. 전고체 배터리 벤츠, 스텔란티스도 확보를 합니다. 이번에 발표를 했죠. 미국 전고체 배터리 스타트업인 팩토리얼 에너지가 메르세데스 벤츠, 스텔란티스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푸조, 뭐 이런 기업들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배터리 기술, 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기억이 안 난다 갑자기. 예, 어째 푸조랑 이제 뭐 하나랑 합쳐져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졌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배터리 기술 상용화를 위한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외신에 따르면 벤츠와 스텔란티스는 재무정보를 제공하지 않는 전략적 투자에 나서고요. 팩토리얼 에너지 CEO 시유 후앙은 새 파트너와 함께 안전하고 주행거리가 긴 전기차, 그리고 기존의 리튬이온 배터리와도 호환 가능한 배터리 전기차를 개발하겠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팩토리 에너지는 리튬이온 배터리보다 안정성과 에너지 밀도가 높은 전고체 배터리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요. 올해 4월 고체 전해질로 이뤄진 40A 전지를 선보인 바 있으며 7월엔 내구성 1차 테스트를 마쳤고요. 이 배터리는 675회 충방전 후 25도 환경에서 973%의 용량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겁니다. 팩토리얼 배터리고요. 그래서 팩토리얼 에너지와 함께하면 전고체 배터리 향후 5년 내 일부 제품에 상용한다는 계획이고요. 아까 얘기한 대로 어디? 벤츠나 스텔란티스도 전고체로 넘어간다라는 거예요. 미래는 결국엔 전고체다. 지금 아무리 저게 좋고 이게 좋고 한다 한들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리고 실제로 올해 2021년도에 미국의 전고체 배터리를 만드는 기업인 솔리드 파워가 스팩 합병으로 상장을 한 상태입니다. 미국의 전고체 배터리 스타트업인 솔리드 파워가 기업 인수 목적 회사 스팩 합병으로 뉴욕 증시에 상장이 됩니다. 그래서 솔리드 파워를 인수하는 스팩 Decarbonization Plus Acquisition Corp 3로 이 회사 주주들은 이날 합병 승인을 했습니다.
전고체 배터리란 아까 얘기한 대로 안전하고 센 배터리다. 그래서 지금 CATL 전체가 투자하고 있고, 솔리드 파워는 포드, BMW와 협력하고 있고요. 한국의 SK이노베이션이 전고체 배터리 셀 디자인에 교류를 맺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장을 했다는 건 뭡니까? 그만큼 투자 가치가 높다라는 거예요. 어디가? 전고체. BMW라든가 아까 스텔란티스, 벤츠 싹 다 전고체 미래를 두고 SK, LG에너지솔루션, 삼성 모두가 미래를 두고 전고체로 달려가고 있다라는 거죠. 빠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자면 SK이노베이션, 삼성 SDI 전고체 배터리 R&D 인재 수혈 300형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인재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개발해야 되니까. 그래서 전고체 배터리 연구개발 인력 수혈의 한창입니다. 아직 상용화까지는 시간이 남았지만 지금부터 계속 개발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전고체 배터리 셀 개발이 필요한 경력사원 수시 접수 채용을 하고 있고요. 그뿐만 아니라 LG 에너지솔루션도 모으고 있다. 뭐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다? 결국 미래는 전고체 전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정부는 40조 규모의 승부수를 함께 삼성, SK, LG와 함께 던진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기대감을 가질 수 있을 것 같고요. 충분히 테슬라 반등과 함께 상승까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고체 관련주, 전고체 전지 관련주들을 정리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첫 번째가 이제 한농화성입니다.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있는 기업들이고요. 이수화학, 그 다음에 CIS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TSI, 그 다음에 소형주로서 한송네오텍까지 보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전고체 전지 관련주고요. 바닥에서 좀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종목 하나만 보겠습니다. 한농화성 보면은 최근에 이제 2차전지 전고체 이슈로 급등세가 한번 나아졌고, 그 이후에 완전히 지금 저점에서부터 이제 추세 전환을 조금씩 만들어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 여기서 충분히 전고체가 미래고 테슬라 반등 나오고 한다면 우상향 한번 노려볼 수 있을 만한 구간 라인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바닥에서 상승 나오는 거 좋습니다. 하지만 아까 나는요 구독자 이벤트로 아까 뭐 2021년 테마주 총정리 자료집 무료로 나눠준다고 했는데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하신 분들이 있고요. 나는 다른 종목 바닥에서 올라온 종목도 좋은데 당일 급등 예상 종목 매일매일 단타 종목 무료로 줄 순 없나요? 그뿐만 아니라 장 시작 전에 좀 급등이 기대되는 이슈라든가 뉴스라든가 시황도 무료로 좀 정리해 줄 순 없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테마주라든가 강의라든가 매매법도 무료로 알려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누가 김동석 대표가 100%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어디서? 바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는 100% 무료 어플이고요. 이 어플은 여러분들 스마트폰 안에서 내가 아이폰입니다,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 가능하고요. 무료로. 내가 갤럭시입니다 하시면 구글 플레이나 또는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로드 가능합니다. 내가 어플을 다운받을 수 있는 어플에 들어가서 검색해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고요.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 앱스토어에 들어가신 다음에 뭐라 검색하냐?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고요. 검색하시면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어플이 뜨게 됩니다. 그럼 100% 무료로 어플 설치 가능하니까요. 꼭꼭꼭 설치하셔라 말씀을 드리고요. 무료로 어플을 설치하고 나면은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어플 화면이 뜨게 됩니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고요. 보시면 당일 리얼 추천주가 이제 당일 급등 예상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고요. 급비 분석이 시황입니다. 장 시작 전에 급등 예상되는 시황을 미리미리 무료로 정리해드리고, 급비 자료가 테마주라든가 아니면 강의 자료라든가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구독자 이벤트 어디서 신청하냐? 당일 리얼 추천주 들어가시면 여기에 2만 명 구독자 달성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미 1000분이나 참가를 하신 거고, 이거 누르시면은 어떻게 볼 수 있냐? 감사합니다. 2만 명입니다. 너무 사랑으로 관심 많이 감사드리고요. 2021년 테마주 총정리 자료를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자료를 어떻게 받아볼 수 있냐? 첫 번째입니다. 일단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 구독이 돼 있어야 돼요. 구독이 안 돼 있으면 자료를 못 받습니다. 일단 구독을 하신 분들이랑, 두 번째로는 현재 지금 이 어플의 이 글의 댓글에다가 댓글에 참여 완료를 달아주시는 분들만 드립니다. 그래서 이 어플에 이 구독자 달성 이벤트 댓글에 밑에 보시면 이렇게 참여 완료, 참여 완료 다 다셨죠? 이렇게 참여 완료를 달아주시는 분들만 드리니까 꼭 들어와서 구독하시고 참여 완료 다시면 모두 자료를 드리는데, 언제? 이벤트 마지막 날인 1월 9일 이후에 한 번에 나눠드릴 예정이니까 꼭 100% 무료거든요. 무료로 저희 2021년 총 테마주 정리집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매일 이렇게 12월 30일 리어 추천주에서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들을 매일매일 전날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니까요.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11월 달도 수익이 나쁘지 않았어요. 11월 보시면 승률 70%였고 뭐 23%, 15%, 31%, 19%, 11% 등 나쁘지 않았으니까 이번 30일 리얼 추천주도 무료니까 관심 있게 보셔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옆에 이제 급비 분석은 시황입니다. 장 시작 전에 해외 증시부터 국내 이슈까지 모두 정리해드리고 있으니까 이것만 봐도 다른 이슈를 볼 필요가 없다 말씀을 드리고요. 연구소 급비 자료는 테마주랑 그 다음에 용어 정리, 기술적 분석, 기본적 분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미 저희 VR 관련주 이거 오늘 올려드렸죠? 예, 이거 충분히 이것만 보셔도 매일매일 이런 테마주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뭐 이슈가 뭐가 있는지 어떤 관련주가 있는지 다 정리를 해드리고 있는 부분이고요. 들어가 보시면 매일매일 이렇게 용어 정리부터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뒤에 7페이지, 8페이지 넘어가시면 기술적 분석, 기본적 분석도 계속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다 무료입니다. 그러니까 무료로 강의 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입니다. 100% 무료 어플이니까요. 종목, 시황, 테마주 강의 자료 다 무료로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뿐만 아니라 저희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커가고 있습니다. 3만 명을 향해 달려가고 있으니까요. 우리 유튜브 구독 버튼, 영상 좋아요 버튼, 그리고 댓글까지 달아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다 말씀드리니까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번 영상에 또 뵙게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